다이나.
자, 안녕하세요.
네. 다이아처럼 빛나는 다이나님.
어서 오세요. 와.
<laughs>
<laughs>
네. 함께 하셨습니다.
자, 다이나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비제이 다이나이고요. 어, 방송한 지 두 달밖에 안 된 신입입니다. 많이 예뻐해
네.
와, 네.
주세요.
어, 두 달밖에 안 됐다고 했는데 사실 우리 엠씨인 주영스트가 엊그저께 기념일이었죠?
네, 육백 일이죠.
와.
두
네네네.
꽤 오래됐어요.
달 기억나요? 두 달 했을 때?
네네.
어땠나요?
그때쯤에 이제 최군 오빠가 탐방 오셔가지고, 네.
아, 그때요?
아.
아무것도 몰라요 할 때였죠.
어, 아, 근데 지금 두 달째인데 어때요?
네. 네네.
딱 해보니까 너무 하기 잘한 것 같아요? 아니면 아유 괜히 했다 정말. <laughs> 네, 후회할 때도 좀 있나요?
네.
네.
후회한 적은 없고 그냥
네.
네.
힘든 거를 일부러 더
음.
네.
겪으면서 성장하고 싶은 마음에 했거든요.
아.
어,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하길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
아, 비제이 하시면서 어떤 부분이 좀 힘든지 옆에 또 임다님도 있고 주영스트도 있으니까
네.
네네네.
뭐 이 자리에서 한번 얘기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사실 제 성격과는 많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더 밝고 계속
네. 음.
네.
웃는 모습이나 이렇게 tension up된 모습을
맞아요, 맞아요.
네.
보여줘야 되는데
맞아요.
네.
네.
너무 우울하거나 몸이 아프거나 그런 날에도 계속 이거를 막 우,
네. 아.
아하. 음, 음.
웃으면서 이거 표정 관리를 해야 되는
아, 네.
네.
거나 목도 아픈데 계속 말을 해야 된다거나
네.
아,
네.
아.
그렇죠.
노래하거나 뭐 계속 고음, 고음이 많잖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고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맞아요.
네.
계속 막 고음 노래를 계속 시키시니까 막 목이 아프니까.
음.
네.
방금 소찬휘 Tears 불렀는데 또 천년의 사랑 불러주세요
네,
네.
이러고 어, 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임다님?
그쵸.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한 감정을 토로를 합니다.
네.
토로를 하는데 웬만하면 참아야죠.
어, 네.
웬만하면 <laughs> 참고 하되 한 열흘 정도 참고 하다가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솔직하게 하면 또 쭉 풀면은 또 팬 여러분들이 또 주, 그 사랑을 주시거든요.
네. 네. 아,
그쵸.
예.
역시 수금.
<laughs> 한번 고개 축 숙였다가 또 그 다음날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laughs> 네.
예,
네.
아하.
그 바이오 리듬이 있어요, 그게. 예,
음.
네네네.
제가 보니까.
어우, 좋은 또 얘기고요.
네.
주영스트 이럴 땐 또 어떻게 극복하면 좋을까요?
어, 사실 가수나 이제 음악 하시는 분들에게는 목 관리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맞죠.
어, 조금 뭔가 이런 방송적으로 이제 매일매일 똑같이 이렇게 노래를 막 달리다 보면 사실 목에 한계는 분명히 오게 돼요.
네.
그래서 하루 정도 냉정하게 내 목을 쉬게 해주는 것도 방법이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노래 말고 다른 컨텐츠를 해보는 것도 어, 방법이지만
음.
맞습니다.
목은 사실 하루 진짜 말 안 하고 쉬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어, 역시 쉴 때는 좀 쉬어줘라라는 좋은 또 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쵸? 네네네.
자, 우리 비제이를 반대로 아, 하길 너무 잘했다.
음.
두 달째지만 가장 많이 느낄 때는 좀 언제 그런 걸 좀 느끼죠?
네.
어.
어, 제가 노래하는 게 그래도 좀 많이 늘은 것도 있어요.
네.
안 그, 이걸
어.
아,
하면서 어떻게든 그래도 이게 제가 방송 끝나고 매일 연습을 하거든요.
네.
이제 하면서 또 제가 모니터링 하면서
아,
음.
저에 대해서 더 알게 되는 부분도 있고,
어, 그쵸.
네.
예,
맞아요.
음.
그런 노래도 늘고 성격도 좋아진 부분도 더 있고, 애교도
네. 성격도 좋아지고.
어, 그렇죠.
많아지고 이런 거.
좋습니다.
음.
자, 다이나님이십니다.
네.
닉네임이.
다이나.
다이나. 사실 뭐 오늘 공교롭게도 비슷한 뭐 비제이 분들도 계시고요.
네.
닉네임이.
네네.
네네네네.
다이나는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진 좀 이름일까요?
네.
어, 다이나라는 그게 어, 영어로 이제 한글로 풀이를 하면 힘, 원동력이라는
네. 네. 어.
오.
뜻이에요.
힘
그래서
어,
원동력.
네, 힘이 되고 원동력이 되는 그런 노래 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오. 와.
힘이고 원동력이면 영어로 불스 원샷인데 <laughs> 제가 다이나라는 뜻이
네.
아, 좋았다.
있군요.
와우.
네.
아, 이런 거 좀 배워가네요.
<laughs>
네.
아, 진짜 좋았다.
알겠습니다.
이런 거 메모해야 돼요.
어, 자, 다이나님.
예.
네.
어, 저희가 다른 비제이 분들에 비해서 조금 더 인터뷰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 정도로 가장 방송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네.
그쵸.
질문을 좀 더 하고 있는데요.
네.
어, 역시나 나는 어떤 방송을 하고 있으면 이런 비제이다 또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저는 어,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매일 방송하고 화요일 날 휴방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아,
일주일에 육 일, 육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머나, 네.
야.
네, 거의 뭐, 거의 노래 위주로 하고 그냥 토크, 그리고 거의 그냥 노래 위주로 하고 있어요, 지금은.
네.
네.
어, 노래 위주로 또
네.
네.
진행을 하고 있다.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가왕대전 얘기하셨잖아요.
네네.
어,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네네.
네.
아, 제가 다이나님의 소문을 막 계속 이제 사람들이 저에게 말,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보니까 남수님의 가왕대전에서 정말 역대급의
네.
아.
최고 득표를 얻으시고, 그거는 바로 이런 뜻이잖아요.
어.
호불호 없는 남녀노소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목소리다. 이런 뜻이잖아요.
오.
네, 그래서 어, 이번 무대도 아주 기대가 되네요.
어. 와, 가왕대전에서 어떤 곡을 불렀을까요? 네.
그때 제가 한번 들었던 건 이제 여러 곡이 많은데
네.
네네.
천년의 사랑 맞나요?
어, 저도요, 저도요.
천년의 사랑 들으면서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네. 네.
아.
근데 현장에서 아까 리허설 할 때 한번 들었는데 그 천년의 사랑 이상의 그 소름이 돋을 정도로 여기
네.
네.
현장에 직관 오신 분들께서는 진짜 놀람을 진짜 금치 못하실 거예요.
네.
최고입니다.
네.
자, 오늘의 선곡 다이나님, 천년의 이상 그 이상의 곡으로 선곡을 해 오셨나요?
네, 그만큼 준비를 한다고 해서 왔습니다,
네.
네.
각오는. 네.
네.
각오는 그렇게. 왜냐면 사람이 그날 그 의상 컨셉을 보면 약간 속마음이 비추잖아요.
아, 그렇죠.
네네네.
의상 컨셉이 오늘 다 죽여버리겠다 이런
네.
어.
네.
느낌이고 너 죽고 나 죽자 느낌이거든요.
네. 이름도 다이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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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네네.
나 죽는다, 야.
약간 저승사자
<laughs> 네.
자, 오늘 컨셉은 어떻게 되나요?
느낌으로.
네.
프란체스카입니다.
아,
아, 프란체스카.
어. 좋네요,
프란체스카.
좋습니다.
네.
본인이 이 무대에서 죽을지 아니면 아, 정말 그 엄청난 무대를 보여줄지 저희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
네네네.
네.
저희도 한번 무대 왼쪽으로 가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좋은 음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다려 주시고요. 역시 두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조금 인터뷰를 길게 어, 좀 진행을
네.
네네.
네, 좋죠.
해보았습니다.
다이나님입니다. 다이나.
네.
다이나 닉네임이 굉장히 또 중요하죠, 비제이한테는.
그쵸, 그쵸.
그렇죠.
네, 우리 임다님은 왜 임다였죠?
제가 원래 소용 임다였는데 그 당시에 소용돌이님이 너무 유명하신 탓에 제가 안 나와서 소용을 빼고 임다로 했는데 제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때 이제 시청자, 최고 시청자 세 명일 때.
<laughs>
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지금까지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다이나님 어떤 곡을 준비했는지 주영스가 미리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
어, 다이나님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년의 사랑을 뛰어넘는 정말 감성 폭발, 가창력 폭발, 그런 어, 파워 감성이라고 해야 되죠?
아,
어, 그런 곡을 준비하셨는데요.
아, 네.
네. 아,
이승철님의 서쪽 하늘입니다.
야, 서정안을.
아, 아, 네.
그것도 윤하님이 이제 편곡을 해가지고 하신 버전이 있어요.
아, 유나님의 버전이요.
네, 더 뭔가 가창력적으로 더 이제 있어야 가능한 노래거든요.
네. 아,
아, 좋습니다. 역시나 공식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투표할 수 있고요. 야, 채팅창 레전드 각 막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네, 와, 뜨겁네요.
네네.
자, 여러분들 그 레전드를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이나님의 무대 뜨거운 박수 부탁드려요.
서쪽 하늘로 노을은 지고 이젠 슬픔이 돼버린 그대를 다시 부를 수 없을 것 같아. 또 한 번 불러보네. 소리쳐 불러도 느라고 해. 부서져 돌아오는 너의 이름 더 견딜 힘조차 없게 날 버려두고 가지. 사랑하는 날 떠나가는 날 하늘도 슬퍼서 울어준 날 빗속에 떠난 나였음을 넌 알고 있는 듯이 비가 오는 날에 난 항상 널 그리워해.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비 내리는 하늘은 왜 그리 날 슬프게 해. 흩어진 내 눈물로 다 잊고 싶은 사랑하는 날 떠나가는 날 하늘도 슬퍼서 울어준 날 빗속에 떠난 나였음을 넌 알고 있는 듯이 비가 오는 날엔 난 항상 널 그리워해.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비 내린 하늘은 왜 그리 널 슬프게 흩어진 내 눈물로 다 잊고 싶은데 가고 싶어 널 보고 싶어 꼭 잡고 싶어서 하지만 너의 모습은 아직도 그 자리에. 비가 오는 날엔 난 항상 널 그리워해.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비 내린 하늘은 왜 그리 널 슬프게 흩어진 내 눈물로 다 잊고 싶은데 잊고 싶은데 하지만 난 널 사랑해.
오!
와, 너무 좋네요.
와, 진짜 지린다.
와,
아유, 이거 오졌다. 이거 인정. 아, 대박이다.
대박이네요. 와.
쩔었다.
아, 다음 곡은 분위기 전환을 좀 시켜볼까 해요. 에일리의 You and I를 좀 불러볼 건데요.
와.
호응 많이 부탁드릴게요.
와.
여러분 신나게 Go!
와.
아, 좋아요.
자, 박수 치면서 같이 할게요.
박수!
Hey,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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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oh my my, come on, get started.
소리 질러!
Ha! Hey! Yeah! Hey, yeah. Hey, yeah. Can't be now. Wait a minute, wait a minute. 말짱 미안한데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자꾸 똑같은 말. 우리 중 하나 먼저 얘기해야 돼. 여기서 우리 그만 끝내. 이제 그만 싸우고 싶어. 하루도 그냥 넘어가는 일이 없어. 내 하루가 의미 없을 뿐 일초도 웃을 일 없어. 더는 자신이 없어. 오늘은 내가 말할래. 네가 어디서 뭘 하던 상관 안 할래. 가던 말던 네 맘대로 해. 매번 지겹도록 반복되는 everyday. You and I, you and I, you and I. Wait a minute, wait a minute. 내게서 떨어져 줄래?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이 손 놓고 말해. 몇 번을 들어도 내 말은 거기서 거기에. Tired of all your likes and excuses now just get on my face. 릴 수 없어 예전으로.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됐어. 우리 서로 부담이 됐어. 말고 내겐 아무도 없어. 더는 상관이 없어. 그냥 너에게 말할래. Hey, wow, 상관 안 할래. 가던 말던 네 맘대로 해. 매번 지겹도록 반복되는 everyday. You and I, you and I, you and I. 네가 없는 이곳에 남겨진 내가 울고 있을 거라 생각하겠지만 나는 괜찮아. 반복될 일 없을 테니까. 너와 나 여기서 그만. 네가 어디서 뭘 하던 상관 안 할래. 가던 말던 네 맘대로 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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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You and I, you and I, you and I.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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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감사합니다.
와우.
야, 다이나의 무대였습니다. 기립, 예.
와.
진짜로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갑자기 일어났어요.
네.
아,
기립하셨군요.
네.
앉으셔야 됩니다.
진짜 최고입니다. 아, 이거 진짜 기립박수라도 쳐야 되는데 제가
네.
예.
네.
제가 손이, 손이 없어가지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와.
와.
와, 우리 다이나님의 무대였고요. 와, 세 번째 비제이.
네.
오늘 준비.